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이코인 분석해 드릴 건데요. 이 코인 처음 상장할 때부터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었던 코인이죠. 지금 현재 바닥 대비 약 10배 가까이 상승을 한 모습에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가격이 많이 빠진 상태인데 여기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매수는 어디서부터 받아야지 다시 한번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발빠르게 대응 방법 풀어드리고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수이 오늘자 뉴스 나왔습니다. 레이어 1 블록체인을 넘어서 탈중앙화 스토리지 게임기까지 확장을 했다는 소식인데요. 수이코인 같은 경우 솔라나와 같은 플랫폼 코인으로 밑에 뒤에 코인들을 깔면서 수이코인을 이용하는 코인들이 많아질수록 수이 가격에 영향을 많이 끼치는데요. 대표적으로 주피터 코인이 있고 트럼프가 이번에 밈코인도 솔라나 체인에서 발행을 했습니다. 그만큼 솔라나를 이용하는 앱들이 많아야지 솔라나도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수이도 마찬가지로 방향성이 똑같다 보시면 되겠고, 그 대표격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 처음에 탄생을 하면서 알트코인들이 이더리움 체인을 쓰면서 점점 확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아직까지도 알트코인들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게 그런 이유 때문이고요. 거기다 수이 같은 경우 게임이라는 섹터까지 곁들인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는 모습이고, 스토리지 하면 대표적으로 저장 코인이죠. 시아 코인이 있고 스토리지 코인, 펀디엑스 같은 이런 DePIN 섹터와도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그 대장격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자, 넘어가서 수이코인 보시면 23년 4월에 발행을 하면서 현재 발행량 대비 약 30% 정도 물량이 풀려 있습니다. 이게 유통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시총이 16조 가량이 되는 무거운 코인입니다. 23년만 하더라도 약 1조 정도 되던 그런 코인이 지금은 16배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자리는 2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면서 상승하는데 오래 걸렸지만 이게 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인데, 그렇지만 가격적으로 증명을 한 코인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솔라나의 시총이 160조고 약 10분의 1 시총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직도 솔라나만큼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거고, 여기서 10배가량의 퍼포먼스가 또 나온다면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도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겠죠. 차기 메이저 대장 코인을 노려볼 수 있는 충분히 매력적인 코인이고, 커뮤니티 활동에도 활발하게 하면서 열심히 발로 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으니 당연히 가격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겠죠. 앞으로 길게 보셔도 괜찮은 코인이니까 주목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분석해드리면 수이코인이 23년에 상장을 하고 나서 마이너스 75% 하락을 했습니다. 이때 정말 많은 이슈들이 있었죠. 하지만 그거를 딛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하고 중간에 하락은 나왔지만 다시 추가적으로 전고점을 2배 이상 뛰어넘어 버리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펀더멘털이 좋다는 그런 의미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FTX 사태에서 같은 이슈를 겪고 하락을 했습니다. 15,000원 구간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다시 한번 전고점을 넘은 40만원 구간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15,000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엄청나게 하락을 한 거죠. 마찬가지로 수이코인이 다시 한번 떨어지더라도 이런 거는 오히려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만큼 하락하는데 여러분들이 기다리기에 지치잖아요. 지금 여기에 하락 구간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여기서 하락했을 때 이만큼의 상승할 수 있는 구간, 저는 이런 거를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기도 똑같이 하락을 하더라도 항상 이런 반등들이 나왔습니다. 이 반등이 결코 작은 반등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이 반등만 먹더라도 충분히 매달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저도 이번에 이 하락 구간이 있지만 반등 구간에서 여러분들을 수익을 만들어 드리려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고점 대비 많이 하락을 했죠. 지금 이 구간부터 이만큼 하락을 했는데 다시 한번 오르려면 여기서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피보나치를 보면 여러분들께서 딱 찝히는 게 있죠. 지금 이 구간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서 0.5 터치하고 다시 한번 0.236 터치하고 다시 한번 0.382 지금 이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떨어지면 1차적으로 2차적으로 나눠서 매수를 받으면서 평단을 맞출 수 있습니다. 여기서 풀매수를 했다면 떨어지는 거 하락분을 온전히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전략적으로 준비를 하시면서 다시 한번 치고 올릴 때 본격적으로 상승세가 나오면 이때 비중을 본격적으로 투입을 하면 됩니다. 지금 현재 당장의 RSI 관점으로 보더라도 지금 divergence 중첩이 꽤 크게 나왔습니다. 크게 나온 상태에서 지금 하락이 나왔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과매도권에 있는데 지금 stochastic RSI 같은 경우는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꼬꾸라졌다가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를 찾을 수 있죠. 그리고 MACD 같은 경우도 지금 골든 크로스는 나오지 않았지만 히스토그램 색깔이 바뀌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디테일하게 보면 4시간 봉으로 볼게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당장에 매수를 하기보다 이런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 보시면 지금 현재 반등 이후 다시 한번 stochastic RSI가 double top을 찍고 현재 내려오려고 하는 모습인데, 지금 이 구간에서 이만큼 내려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만큼 내려올 수 있다는 걸 당연히 캐치를 할 수 있겠죠. 그렇다는 거는 당장에 매수를 하기 꺼려진다라고 하시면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애매한 구간에 걸쳐져 있어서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중을 처음에는 작게 들어가라는 게 그런 이유고요. 대신 여기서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조금은 더 매력적인 가격에서 준비를 하실 수가 있겠죠. 지금 볼린저 밴드 중단 여기를 지지 못 받으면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최소 4,800원 구간부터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겠죠. 지금 우선 4시간봉 자체는 200EMA 밑에서 지금 추세가 하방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오는 거 전혀 이상할 거 없습니다. 지금 일봉상 차트로 보면 200EMA의 지지를 받았지만 그렇다는 거는 이 사이에서 다시 한번 패턴을 그릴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적어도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올렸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구름대랑 점점 가까워지고 최종적으로 구름대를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뒷구간 차트를 보시더라도 한 번도 구름대를 넘어가지 못하면 이 추세는 상방으로 꺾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나오는 반등들, 이런 거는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디테일하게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도 이렇게 반등이 나온 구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떨어질 때 추가 매수를 좀 더 담는 방향으로 준비하시고 제가 뒷구간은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최근에 여러 악재 이슈들로 인해서 코인들의 급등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들 많이 힘드실 텐데 지금 구간은 하루 이틀 만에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분석 도와드릴 거고요. 추후 대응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